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대림절 묵상 세 번째 시간입니다. 네, 우리가 예수님 태어나신 성탄절을 맞아서 그 성탄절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어, 성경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네, 우리들이 기다리는 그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들은 성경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신약 성경의 사복음서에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라는 질문에 대답하고 증명하면서 아울러 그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물론 신약 성경의 사복음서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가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복음서 저자들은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 구약 성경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가깝게는 다윗과 아브라함으로 시작하여 멀게는 인류의 첫 사람인 아담까지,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며 창조주 하나님 자신임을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을 통한 복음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구약에 약속된 그리스도이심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조금이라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신약 성경뿐만 아니라 구약 성경에 근거하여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창세기 처음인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이 장 삼 절까지의 창조 계획과 본문에서부터 창조의 완성인 예수님을 바라보게 합니다. 성경을 이해하는 구조는 몇 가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첫째, 창조와 타락, 그리고 구속으로 이어지는 구속사적인 이해입니다. 둘째는 창조 언약에서 노아, 그리고 아브라함, 그리고 시내산과 모압, 다윗, 그리고 새 언약으로 이어지는 언약 관점 이해입니다.
셋째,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넷째, 성전 신학적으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다섯째, 제사장 관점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첫 창조에서부터 새 창조에 이르기까지 창조 관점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위의 다섯 가지 관점을 모두 포괄하여 이해하는 것입니다. 즉 창세기 일 장, 이 장을 창조의 계획으로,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을 창조의 완성으로, 그리고 창세기 삼 장부터 계시록 이십 장까지를 창조의 과정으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창조 이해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왜 반드시 예수님이어야만 하는지 그 이유가 더욱 분명하고 확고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더 잘 알기 위해서 신약 성경뿐만 아니라 구약 성경 전체를 통해서 예수님을 알아가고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 창세기 육 장 일 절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삼백 규빗, 너비는 오십 규빗, 높이는 삼십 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삼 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도예가는 최상의 흙을 구하고 최선을 다해 자기가 원하는 모양의 그릇을 빚, 빚습니다. 만들어진 그릇에 그림이나 글씨를 각인합니다. 유약도 바릅니다. 혼신의 힘을 다합니다. 이제 만들어진 그릇을 가마에 넣습니다. 굽기가 끝나면 하나씩 그릇을 확인하며 가지고 나옵니다. 원하는 대로 나오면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바닥에 내팽개칩니다. 주변 사람들이 볼 때는 별 문제가 없어 보여도 말입니다. 그리고 다시 새롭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세상 창, 창조를 하실 때 보시기에 좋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사람을 여섯째 날에 만드신 후에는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표현하셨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마음은 심히 좋았던 사람에 대해 시간이 지나면서 한탄과 후회로 변합니다. 한탄하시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새 판으로 짜실 계획을 세우십니다. 기존의 것을 부수고 새로운 판, 즉 새 시대를 세우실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새 계획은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않고 자신들의 뜻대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아담, 가인, 라멕으로 이어지는 죄가 종국에는 세상에 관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죄를 지을 때마다 은혜로 그들의 죄를 가려주셨습니다. 아담에게는 무화과 나뭇잎 대신 가죽 옷으로, 가인에게는 죽임을 면하게 하는 표로 말입니다. 그럼에도 사람은 의기양양하게 계속해서 더 많은 죄 가운데 살아갑니다. 할 수 없이 하나님은 과거를 청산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나타납니다. 악한 세상 가운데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노아입니다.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고 완전한 사람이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죄악 속에서 홀로 의로운 삶을 산다는 것이 얼마나 외롭고 힘든 삶이었을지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노아는 그 모든 역경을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이겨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심판을 내리셨고 그 심판의 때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은 노아를 구원하시고 세상을 새 판으로 짜셨습니다. 그러나 아직 하나님의 새판 짜기 계획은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의 새 판에 꼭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은 이 때문입니다. 옛말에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죄가 계속해서 커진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 앞에 사람들의 죄는 이와 같이 계속 확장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이 환경과 상황에 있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달려 있음을 반드시 기억해야만 합니다. 기도 시작하시겠습니다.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아버지, 죄악이 가득한 세상에서도 의인이며 완전한 자, 하나님과 동행한 자로 인정받은 노아와 같은 믿음의 성도로 살기 원합니다. 희망이요 빛이신 예수님의 오심과 다시 오심을 간절히 사모하며 인내로 믿음을 지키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인내하고 기다림으로 우리들의 소망 되신 예수님을 끝까지 믿음 위에 서서 기다리는 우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들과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해주실 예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